안녕하세요. 오늘은 엑디지 콘서트 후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입장 포카랑 슬로건 나눔받은 것도 있어서 같이 보면서 얘기해보아요. 오늘은 6월 3일이고 콘서트가 끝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그러면 제 물건을 담아놓았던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볼게요. MD 영상 보고 오셨나요? MD가 왔는데 이제 저희 엑디지도 응원봉 파우치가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3일 동안. 열어볼게요. 짜잔. 일단 우선 이런 팜플렛을 또 나눠줬어요. 콘서트 올콘에서 또 3개가 생겼습니다. 요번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있는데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번에는 드럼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가온이 신나는 갤럭시에서의 갤럭시 맞죠? 아닌가? 신나는 밤. 이거는 가온이 그림, 시그니처 그림? 그런 비슷한 거고요. 안에는 똑같아요. 밸런스 타임 설명서랑 요번 바뀐 거는 타이틀곡들의 응원법이 있었는데 요번에 어리고 부끄럽고 바보 같은 신곡이 추가가 되었고요. 짠! 여기는 파란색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귀여운 제 군붕어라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건일이랑 가온이밖에 없는데 이건 후기 풀면서 어떤 내용, 왜 둘밖에 없는지 얘기해드릴게요. 뭔가 다 아실 것 같지만 하하. 그리고 응원봉이 있어요. 응원봉은 제가 항상 기스가 날까봐 뽁뽁이로 싸놓고 다니고 현장에서 뽁뽁이를 벗기는 타입입니다. 건전지도 빼놨고요. 일단 너무 예뻐요. 근데 제가 요번에 깜빡하고 그 악마 머리띠를 안 가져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laughs> 허전했어요. 그리고 요번에 나눔 받았는데요. 나눔은 딱 하나 받았습니다. 트위터에다가 엑디지 나눔 하면은 그 최신순으로 가면은 나눔 하시는 분들 글 올라온 거 다 뜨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북마크 해놨다가 위치 공유해주실 때 빨리 가서 잽싸게 봐서 나눔 받는 편입니다. 근데 이번에 두 개가, 세 개가 마음에 들었거든요. 하나는 뭐냐면 이 극주부도 준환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준환이 버블이랑 펜즈 프사였는데 지금 바꿨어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꺼내보지도 못했거든요. 짠. 아니 프사가 너무 간지나고 웃긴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어요. 두 번째는 락스타가 새겨진 피크 키링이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빡셀 것 같은 거예요. 그 수량도 별로 없다고 하시고 그래가지고 역시나 제가 늦게 가서 받지를 못했고요. 그리고 그 오리지널 티켓이 있거든요. 우리 엑디즈는 다 모바일 티켓이에요. 그래서 뭐 제가 뭐 간직할 수 있는 티켓이 없단 말이죠. 근데 어떤 팬분이 그 PVC 티켓 있잖아요. 그거를 막 만들어서 나눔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네, 또 놓쳤습니다. 그래도 이거 하나 건졌어요. 준콘에서. 그리고 그 저희가 나눔존이 있거든요. 근데 그 나눔존에 놓으면은 100% 못 가져요. 수량이 없는 거면. 가뜩이나 이것도 수량 없는데 첫콘에서 그 나눔존이 가서 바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줄을 서야 돼요. 당연한 건가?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걸 갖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준콘에서는 무인 나눔을 했더라고요. 나눔존에 안 두시고 그냥 다른 장소에 두셔서 제가 편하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줄도 안 서고. 그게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나눔은 이거 하나 받았어요. 그리고 슬로건이 있는데 일단 포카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슬로건도 제가 구분을 해놨어요, 여러분. 제가 까먹지 않으려고. 이게 마콘 슬로건이에요. 절대 잊혀지지 않을 6월의 마지막 화. 너무 낭만적이지 않나요? 너무 감동적이고 마음에 들었어요. 투표했나 요거? 요번에 그 팬들 투표 받은 건지 아니면은 그 스제에서 만드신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멘트가 마음에 들었고요. 이게 준콘입니다. 엑디즈에게 영원히 큰 감동과 눈물을 선사해 주마. 이게 살짝 오글거리죠? 근데 이게 그 소년 만화 요번에 오늘 신곡이 나왔거든요. 거기 가사를 개사한 거예요. 그 소년 만화가 살짝 오타쿠 취향 저격시키는 그런 가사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개사해서 되게 센스 있게 했고, 첫콘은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엑디즈와 빌런즈 우리니까. 근데 첫콘이 뭔가 제일 멘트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셋 다 마음에 들어요. 제가 포카도 다 정리해놨거든요. 그러면 포카 뜯으면서 멀티는 안 되지만 같이 뜯어보아요. 이게 첫콘일 거예요, 아마. 짠! 뒷면은 이렇게 Closed beta 버전 6.1 이렇게 돼 있고요. 짠! 건일이 너무 예쁘죠? 이게 언제 찍은 사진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의상 봐서는 6.0 콘서트 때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첫콘에서 진짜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건일이의 드럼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건일이 일단. 그리고 정수. 와, 개 이쁘다. 너무 예뻐. 볼콕 정수입니다, 심지어. 요번에는 따로 포즈의 그런 컨셉은 없는 것 같아요. 가온이 너무 예쁘죠? 가온이 진짜 잘생겼어요. 오드. 저 요즘에 오드 승민이 너무 좋아가지고 맨날 이 소리 하는 것 같지만 진짜 승민이 너무 다정해요. 승민이는 진짜 파면 팔수록 너무 좋아지는 타입? 진짜 내 최애 자리를 위협하는 멤버 중 한 명이에요. 그리고 준한이. 피크랑 같이 찍었네요. 그리고 주연이. 와, 반쪽 카트 해줬어. 아, 주연이가 요즘 셀카를 너무 잘 찍어. 제가 어떤 영상에서 주연이 셀카폰 미쳤다고 했는데 그때부터 주연이의 셀카가 좀 남달라요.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마음이 힘들어요. 그리고 준콘이요. 아, 이게 진짜 멀티가 안 되니까 말이랑 그런 게 잘 안 되네.
짜잔. 헉, 미쳤죠? 미쳤죠? 살짝 자켓만 입으면 수트 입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개 예뻐. 살짝 건일이는 덤머보다 깐머가 더 잘 어울리는 거야. 그리고 턱선이 진짜 예술입니다, 건일이가. 그리고 정수. 이거 그거 아니야? 시크릿 그거 있잖아요. 다이소 목걸이 하시는 분. 그 예전에 한소희님도 하신 건데 그 파란색 버전 목걸이 같기도 하고. 가온이 이번엔 덤머네요. 너무 귀엽다. 아, 뭔가 다 예전 6.0 때 찍은 것 같은데 그쵸? 6.0 첫 콘 때 주연이가 아마 이 자켓을 입었을 거예요. 그리고 오드. 헉, 왕귀걸이 했네. 왕귀걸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준한이. 아, 이거 맞아. 6.0 포카예요. 6.0 때 찍은 포카. 뭔가 그런데 맞아. 주연이 착장은 제가 최애라서 유심히 보니까 기억을 하거든요. 주연이. 주연이네? 너무 예쁜데요? 이거 다리가 예뻐요. 그리고 마콘. 제가 지금 처음 봐요. 트위터에서 스포를 당하긴 했지만 제가 집에 와서 처음 뜯어봐요. 제가 이거 입장포카 그 슬리브에 끼우려고 슬리브 50장을 가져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지금 처음 뜯어보는 겁니다. 짠. 아, 확실히 알겠다. 마콘 때 건일이 착장 이거였어요. 제가 이거 예쁘다고 했잖아요. 이 옷이. 근데 이게 맞네. 진짜 전 콘서트에서 찍은 셀카를 여기서 주네요. 대박. 건일이 너무 예뻐. 헉, 정수! 정수야. 볼콕을 두 개나 준다고? <laughs> 귀여워. 가온이. 어? 가온이. 맞아. 가온이 마콘 때 찢어진 옷을 입었어. 오드. 오드 너무 예뻐. 준한이 초커. 데님 초커인가? 어쨌든. 그리고 주연이. 진짜 주연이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래? 아니 셀카가 너무 물이 올랐어. 제가 진짜 예전 앨범깡에서 주연이 셀카 못 찍는다고 했는데 요번 트러블 슈팅 때부터 제가 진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주연이 셀카 보면서. 네, 여러분 일단 입장 포카는 다 봤는데 제가 멀티가 또 안 되는 바람에 노력을 했는데도 썰은 하나도 안 풀었네요. 감탄만 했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콘부터 얘기를 하자면 경희대 축제 영상 보신 분 계신가요? 주연이가 노래를 했는데 공개 팬사 때 걸린 독감이 살짝 회복이 덜 돼가지고 목소리 상태가 정말 정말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했어요. 근데 첫 콘에서 어부바를 오프닝으로 했거든요. 아, 근데 목 상태가 진짜 미친 거야. 아, 진짜. 아니 진짜 회복력이 너 이렇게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진짜 진짜 이틀막 하면서 진짜 개놀랬거든요. 그리고 어리고 부끄럽고 바보 같은 걸 오프닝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무슨 그거를 앵콜 마냥 confetti를 막 뿌리는 거야. 진짜 너무 예뻤어요. 그 모습이 진짜로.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어게인 어게인 부르고 Pluto 부르고 그리고 Walking to the Moon 부르고 Man in the Box 부르고 Enemy Bicycle Bicycle 불렀는데요. Bicycle이 진짜 개 미친 놈이었습니다. Bicycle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진짜 너무 신나고 진짜 다 때려 부수고 싶은 노래거든요.
근데 그 마지막쯤에 드럼 편곡을 했는데 그거를 거의 40초, 50초 가량을 하거든요. 마지막에 끝나고. 근데 진짜 감탄만 나와. 진짜 구건이 진짜 <laughs> 미쳤다고 진짜로. 그래가지고 막 소리 지르면서 진짜 <gasps> 진짜 막 인스타 스토리에도 얘네 진짜 미친놈이라면서 어떡하냐면서 막 이런 생지랄을 했고요. 그리고 Strawberry Cake를 불렀는데 여기서 최종 진짜 주연이의 목 상태가 다 회복이 됐구나 싶었어요. 진짜 Strawberry Cake 듣자마자 진짜 아니 이주연 회복력이 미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소감 말할 때 주연이가 자기의 목 상태가 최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아니 뭐 물론 독감이 나은 지 며칠 안 돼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너무 <laughs> 감탄을 하면서 봤기 때문에 최상이 아니라는 사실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Paint It을 불렀는데 Paint It 진짜 미친 곡이에요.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괴짜 같은 곡이랄까 진짜? 그 막 처음에 가사가 막 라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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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라빠이 라빠이 따다따다따다다다다 막 이런 건데 진짜 그 인트로부터 전주부터 진짜 괴짜 같은 음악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애는 아니었거든요, 발매됐을 때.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신나는 곡이라 지금 제 차이곡입니다. 그리고 Sucker Punch, 그리고 Breaking Bad, 그리고 Break the Break, 그리고 Moneyball, No Matter, Money on My Mind 이렇게 불렀고, 그리고 소년 만화라는 걸 선공개했어요. 진짜 선공개가 진짜 너무 미쳤다고. 그 스크린을 보셔야 돼요. 그 뒤에 전광판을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laughs> 이미 발매돼가지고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진짜 뒤에 스크린이 정말 다 예뻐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크린이 Strawberry Cake 그 알록달록한 스크린이거든요. 이렇게 첨부할게요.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저 이 알록달록 스크린 정말 좋아해요. 진짜. 그리고 다 끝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막 애들이 막 소년 만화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퇴장해 보겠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애들 다 퇴장하고 껌껌한 화면에서 갑자기 <laughs> 무슨 스크린이 나타나는 거예요. 뒤에 전광판에. 근데 준한이밖에 없어. 그래서 아, 애들 차례대로 나오는구나 했는데 준한, 대문짝만하게 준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불이 꺼지더니 <laughs> 그리고 그 스크린 준한이 나오는 그 영상이 너무 너무 섹시해가지고 놀랬고요. 어쨌든 준한이의 이름이 대문짝하게 나오고 불이 꺼지고 갑자기 스태프분들이 막 나와서 마이크를 세팅해요. 어? 이거 뭐지? 이거 설마 설마 오늘 애들 솔로 무대 하는 거야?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준한이가 나와가지고 자우림의 Stay With Me라는 노래를 커버를 했어요. 근데 진짜 준한이가 살짝 보컬이 강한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정말 뭔가 전달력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가사가 진짜 뭐 내 옆에 있어줘 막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그런 간절함? 간절함이 진짜 마음에 와닿고 정말 감동적인 무대였어요. 진짜. 그리고 또 다음에 정수의 솔로 무대가 나옵니다. 정수의 스크린 영상은 정말 귀여웠어요. 근데 막 제 주변 사람들이 막 NCT 영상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laughs> 뭔가 공감됐어. <laughs> 뭔가 공감돼가지고 웃겼고, 정수는 아이유의 Love Farm을 했습니다. 근데 그 목에 나비 타투 스티커를 하고 왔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진짜. 그리고 뒤에 뭔가 클라이막스에 가서 살짝 그런 부분에 갑자기 뒤에 스크린이 왕나비가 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정수에서 이렇게 정면에 보면 정수 뒤에 날개가 펼쳐진 모습이더라고요. 그게 너무 예쁜 거야. 진짜. <laughs> 아, 진짜. 근데 제가 진짜 이렇게 엑디즈의 솔로 무대를 이렇게 빨리 볼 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감동적이었고. 그리고 또 빌런즈 타임이 있습니다. 빌런즈 타임은 정말 재밌거든요. 빰빰빰 빰빰빰빰 오, We are heroes 이런 건데 정말 재밌어요. 매 콘서트 매 팬미팅마다 하는데 진짜 뭔가 다들 머뭇머뭇 거리긴 하시거든요. 저도 머뭇머뭇 거리는데 그래도 같이 하는데 그게 너무 재밌어요. 애들도 엄청 좋아하고. 근데 뭔가 애들도 뭔가 빌런즈들만의 시간을 가지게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말하는 거 보면은 뭐 빌런즈들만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Until the End of Time이랑 꿈꾸는 소녀를 마지막에 잔잔한 식으로 이렇게 꾸며줬고 무대를. 아, 그리고 Until the End of Time 할 때 후레쉬 타임이 있었고 꿈을 꾸는 소녀에서 슬로건 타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뻤고 사진도 찍었어요. 근데 사진은 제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너무 뒤였어요. 진짜 200번대 중반이었는데 다들 너무 키가 크시더라고요. 그리고 불꽃놀이의 밤을 또 엔딩 곡으로 해줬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그 곡은 진짜 너무 레전드예요. 진짜. <laughs> 진짜 뭔가 이제 엑디즈도 고정 엔딩곡이 정해진 것 같은 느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앵콜로 Test Me랑 Bad Chemical을 해줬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Bad Chemical 때 <laughs> 애들이 <laughs> 2층이랑 막 갔다 왔다가 막 그 엉덩이 춤 아세요? 뭐 빌런즈 분들 아실 텐데 일단 엉덩이 춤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그 춤이 너무 귀여워. 그래서 저도 엉덩이 춤을 같이 췄고요. 아, 그리고 첫콘에서 애들 착장이 진짜 예뻤어. 특히 주연이가 진짜 예뻤어요. 주연이가 잘린 넥타이랑 살짝 옷이 빵꾸난 그런 느낌인데 뭔가 옷이 불규칙적으로 살짝 그 칼로 베인 느낌? 근데 넥타이도 잘려있어가지고 뭔가 칼로 싹둑싹둑한 느낌이 나서 너무 예뻤고 저 전체 기준으로 착장은 첫콘이 제일 예뻤습니다. 형준이도 진짜 예뻤어요. 왜냐면 형준이가 그 앵콜 때 MD 옷으로 갈아입잖아요. 근데 반묶음을 하고 나온 거야. 아니 이런 미친. 나보다 예뻐. 그리고 준콘 얘기로 넘어가자면 준콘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뭔가 샌리는 바꾸진 않더라고요. 근데 앵콜곡이 바뀌었어요. 앵콜곡은 Come Into My Head랑 Head That를 했습니다. 정말 Come Into My Head 정말 다들 연불 외던 곡이에요. 뭔가 신나. 뭔가 그리고 그 오드의 그 속삭임이 정말 좋아요. <laughs> 제 최애 파트입니다. 그 Come Into My Head에서. 근데 준콘 때는 제가 좀 더 뒤였거든요. 첫콘 때보다. 그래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갑자기 막 가르듯이 갑자기 제 시야가 탁 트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편하게 봤어요. <laughs> 진짜 키 크신 분들 진짜 많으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다 거의 10cm, 15cm 진짜 홍굽을 신고 오세요. 외국인분들도 그렇고. 근데 외국인분들은 키가 좀 더 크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자리를 진짜 못 잡으면 지옥입니다. 준콘 때는 뭐 다르게 할 말은 없는 것 같아요. 뭔가 특별한 건 없어서. 아, 준콘은 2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콘 얘기하면 마콘 때는 정수 솔로 때 정수의 그 나비 타투가 진짜 엄청 커졌더라고요. 마콘 때 나비가 제일 컸어요. 그래서 좋았고 그 형준이 솔로 무대도, 근데 형준이 솔로 무대 전 첫콘이 제일 좋았어요. 왜냐면 진짜 그 처음에 감동이 정말 안 잊혀집니다. 주연이가 진짜 개웃겨요. 왜냐면 주연이가 건일이한테 <laughs> 주연이가 웃긴 표정을 한대요. 근데 그 표정이 뭔지 아세요? 혀 내밀고 막 rock and roll 하는 것처럼 소리 지르는? 근데 그거를 혀 내밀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표정을 계속 건일이 보면서 하는데 그게 어떤 분 시야 쪽에서 보면 그게 그냥 정면으로 보여요. 근데 그거를 어떤 분이 찍으셔서 몰랐는데 <laughs> 너무 웃긴 거야. 근데 저 그 표정도 진짜 너무 좋아요. 그 주연이가 하는 그 rock and roll 그 표정이 있거든요. 그게 너무 <laughs> 귀엽고 사랑스러워. 그리고 가쿠란을 입었어요. 오드가 드레스 코드를 정해줬거든요. 셔츠를. 여기 때 교복 입고 여기 때도 살짝 교복 비슷한 거 입고 여기는 살짝 저는 체육복을 원했는데 갑자기 가쿠란이 온 거예요. 근데 가쿠란이 정말 그 엑디즈를 비춰주는 조명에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빨간 조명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진짜 기절. <laughs> 그리고 마콘 때 오드가 소감을 정말 길게 썼는데 정말 오드가 매 콘서트 마콘마다 편지를 써요. 정수도 한 번 썼었고 근데 편지가 정말 매번 감동적이고 매번 팬들한테 고맙다는 얘기가 있어서 정말 얘네만한 아이돌이 없구나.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뭐 말로 형용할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준콘 때 악기 체인지 했어요. 그 Head That 때 갑자기 가온이랑 주연이가 드럼을 치고 건일이가 가온이 거 치고 정수가 준한이 기타를 맸어요. 친 것까지는 아닌데 맸어요. 근데 얘네 둘은 드럼을 실제로 연주를 해버렸다는. 근데 저 진짜 아키체 진짜 환장하거든요. 그 팬미팅 때 한 번 듣고 진짜 와 돌았다. 아 뭔가 멤버 뭐 소리는 똑같은데 뭔가 뭐 베이스 치던 주연이가 드럼을 친다고? 가온이가 갑자기 베이스 친다고? 뭐 그런 다른 매력이 와닿아서 저는 진짜 아키체인지 너무 사랑합니다. 이 팬미팅 이번 연도 아니면 내년 초에 할 것 같은데 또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 마콘 때도 갑자기 주연이가 드럼에 가서 앉아서 <laughs> 드럼을 쳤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오드가 정말 예뻤어요. 마콘 때. 오드가 살짝 살짝 호일펌? 호일펌한 느낌은 아닌데 살짝 탄 듯한 머리? 에 완전히 쫙쫙 핀 다음에 덧머리를 했는데 그렇게 섹시할 수가 없어. 정말로. <laughs> 너무 좋았어. 그리고 정말 제 마콘 때는 혼마분 자리에 걸려가지고 제 앞에 다 쫘라락 혼마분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뭐지? 했는데 그 카메라 들고 찍는데 그 화면을 봤는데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제 옆에 분은 정수 엄마였는데 정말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신기하다. 저는 주연이 찍으면서 정수 카메라 보면서 <laughs> 감탄했어요. 그리고 앞에 다른 혼마분들 계셨는데 CQ분들이 막 와 오셔가지고 제가 어깨빵도 당하기도 했고 잡혀 나가진 않으셨어요. 계속 봐주시는 분위기였어서 혼마분들 다 처음 보신 분 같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막 서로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냥 자기 혼마, 자기 최애 보기 바빴는데 CQ분들 오시고 나서 갑자기 서로 단합하시면서 제가 봐주겠다고 막 봐주겠다고 빨리 최애 찍으라고 하고, 아 그래서 아 빌런즈들 서로 돕고 돕는구나 해가지고 너무 신기했고요. 그리고 너무 외로웠어요. 전 진짜 솔풀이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운명의 덕매를 만나지 않는 이상 나는 계속 이 상태겠구나 싶었습니다. 아, 저 여러분 제 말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근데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제가 분명 할 말을 다 정리해놨거든요. 아 근데 진짜 하나도 생각이 안 나. 제가 찍은 영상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야무지게 준콘이랑 마콘 때 퇴근길까지 보고 왔고, 그리고 원래 4월콘에서는 애들이 차 한 대로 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두 대로 갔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준콘 때는 차 한 대만 보고 마콘 때는 차 두 대를 봤습니다. 주연, 아니, 준한이 그 스크린 영상이 이거예요. 진짜 에바지 않아요? 봤어요 아까? 방금 사탕 장면 보셨나요? 진짜 이 사람들 미친 거야. 그리고 주연이는 이런 식으로 찍었습니다.
제가 원래 세로로 찍었는데 가로가 좀 더 보기 편하고 뭔가 여기 옆에 멤버들이 있을 때 포커스에 들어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세로로 찍다가 요거 투라 산 다음에는 계속 가로로 찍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드럼이랑 가온이가 있잖아요. 다음 7월 콘이 또 잡혔어요. 그 7월 콘에는 건일이랑 가온이가 솔로 무대를 할 거라는 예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파란색 그 4월 콘 팜플릿에는 그 정수랑 준한이의 스포가 있었대요. 왜 나는 몰랐지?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 제가 못한 말이 있을까요? 제가 못 전한 말이 있을까요? 지금 영상이 40분이 넘어가는데 어떡하냐? 이것도 <laughs> 7월 콘 시작할 때쯤에 올리겠는데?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빌런즈 하세요. 지금 입덕하면 늦지 않았어요. 알죠? 그럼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